안녕하세요. 윤리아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지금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. 어, 지금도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음, 오늘 컨텐츠는요. 오늘은 좀 마리아하고 음, 출입국 관리 사무소로 갑니다. 아, 왜냐하면은 비자 체류 연장을 좀 하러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다룰 주제는 어, G one 비자에서 F six 결혼 비자를 받기까지 아, 과정을 제가 동영상에 담기로 했었는데 오늘 그 첫 순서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저, 저 같은 경우에 있는 경우시라면은 어, 비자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어, 불법 체류자가 <laughs> 아니라서 저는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음, 지금 아내 마리아 같은 경우는 G one 비자입니다. 기타 비자라고 해서 어, 뭐 속칭 따지면 난민 비자하고 똑같아요. 근데 난민 비자도 어떻게 그냥 꼬임에 빠져서 받긴 되긴 하겠지만, 어, 받긴 했지만, 음, 뭐 어쨌든 한국인과 지금 혼인한 상태라 어떻게 보면은 반은 한국인이거든요. 음, 그래서 오늘 인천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가서, 어, 비자 연장 신청을 하고, 어, 그에 대한 또 답을 얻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전에 가접수를 해서 오늘 팔월 육일 두 시 사십 분까지 좀 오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결혼 그 신고서 가족 된 거 증명서를 발부받아서, 어, 지금 이따가 갈 예정입니다. 음, 사실 저도 많이 알아봤습니다만은 G one에서 F six 바꾸는 게 이렇게 쉬운 것만은 절대 아니더라고요. 이따 제가 잠깐 뭐 행정사무실에서는 뭐 알려주지 말라고 그랬는데 뭐 인터넷 보면 다 나오더라고요. 하지만 그분들은 이제 전문적인 분들이고 저는 이제 비전문가이다 보니까 비용을 들여서 맡기기는 했지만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거, 어, 제가 짤막하게 서류를 뭐를 준비를 하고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되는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고, 어, 이따 서류를 어, 글로서 옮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G one 비자인 경우에 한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나머지는 알고 있는 게 없어 가지고요. G one 비자에서 F six 결혼 비자로 바꾸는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는 한국에 계셨던 분이라면 배우자가 어, 외국 배우자죠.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계셨던 분이라면은 음, 일단 구청이나 그 시청이나 이런 이제 지역 사무소에 가셔가지고 먼저 혼인 신고를 하는 게 우선이더라고요. 혼인 신고를 하게 되면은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 기다리고, 어, 그래서 이제 답을 얻었습니다. 접수가 되고, 그 다음에 가족 관계 등본을 이렇게 좀 원부를 띄어서, 어, 행정사무실에서 꼭 갖다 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제일 먼저더라고요. 그 먼저고 난 다음에 배우자가 본국으로 돌아가서, 어, 본국으로 돌아가서 그 현지 나라에 가서 혼인 신고를 맞추면 거기서 비자가 발급이 되더라고요. 비자가 발급돼서 남편이 초청장을 신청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그 결혼 비자가 나와서, 어, 한국으로 오게 되는 경우, 이런 경우더라고요. 근데 저도 좀 의아했던 게 뭐냐면은, 아니 왜 혼인신고를 하면 바로바로 뭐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, 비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결혼 신고를 했다, 혼인신고를 했다고 그래서 그게 나오는 게 아니고, 어, 그 남편, 배우자의, 남자 배우자죠. 배우자의 자격 요건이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주거지가 확실해야 됩니다. 뭐 예를 들면 여관, 모텔, 호텔, 고시원, 뭐 가건물에 대한 뭐 집에서 거주하시는 경우 이런 건 절대 안 되고요. 뭐 임차이든 전세이든 자기 집이든 간에 관계는 없는데 꼭 주소지 돼 있는 경우에 한해서 그게 허가가 나고요. 두 번째로는 소득 여건입니다. 뭐 일 인 가족이냐 이 인 가족이냐 삼 인 가족이냐 사 인 가족이냐에 따라서 자기 소득 여건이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거는 뭐 나중에 포스팅해서 올리도록 하고요. 세 번째는 범죄 요건. 여자 배우자든 남자 배우자든 간에 범죄 요건이 있으면은 불어나는 게 좀 많더라고요. 특히 범죄 여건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어, 성폭력, 그리고 성폭력, 그리고 아동 성착취, 그리고 성매매 알선, 그리고 가정폭력 등이 있으면 어, 초청 불허 대상이 되더라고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얼마 전인가 몇 년 전에 그 베트남 부인, 와이프를 이제 한국 남자가 폭행을 한 사건 때문에 어, 나라가 창피하다. 그래서 어, 그런 사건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또 불허가 되더라고요. 근데 뭐 그 사건을 저지르고 뭐 금고 이상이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블라블라 뭐 잘 기억은 안 납니다. 이따 포스팅해서 올리겠습니다만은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뭐 어 형을 받은 지 확정된 지 뭐 벌금을 낸 지 십 년 이내 분들은 또 불허가 되더라고요. 어 그런 여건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다른 거는 없더라고요. 그거는 뭐 다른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어 제일 중요한 게 혼인의 진정성. 저 같은 경우는 그 제 나이가 이제 <laughs> 오십 후반이고 어 아내 같은 경우는 나이가 상당히 어리기 때문에 뭐 항간에는 뭐 출입국 관리사무소 영사관에서 불허하지 않겠느냐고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나이에 뭐 제한이 있나요? 뭐 그리고 국민이라면은 누구나 헌법에서 정해져 있는 행복 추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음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혼인의 진정성이 어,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이제 많고 아내 입장에서는 나이가 굉장히 어리기 때문에 위장 결혼이 아니겠느냐 어, 하는 의구심을 들게 합니다. 하지만 뭐 나이가 많다고 해가지고 결혼을 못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정말 둘이서 사랑을 하고 그리고 가족을 이루려는 열망과 그리고 한치의 거짓도 없는 부부의 관계를 맺는다고 한다면은 뭐 영사관에서도 뭐 할 말은 없겠죠.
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혼인의 진정성도 없고 한쪽은 사랑하고 한쪽은 뭐 한국 체류 목적으로 인해서 어 그것 때문에 결혼을 하고, 그리고 뭐 흔히 조금만 살다가 가출하는 경우, 이런 경우 있다 그러면은 어 그건 좀 문제는 되겠죠. 그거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러시아 아내이기 때문에 어 여기 한국에서 일 년 정도 거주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실정도 좀 어느 정도 알고요. 그리고 뭐, 뭐 많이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알고 지내는 어 그런 쪽에 있기 때문에 뭐 가출까지는 좀 모르겠지만 <laughs> 싸워서 뭐, 어, 이혼하는 경우는 없지 않아 좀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어, 제가 많이 잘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음, 진정성을 좀 따지는 게 그 혼인 그 뭐야 어, 영사관 쪽에 제출하는 서류 중에 어, 둘이서 데이트했을 때 찍었던 사진들, 그리고 뭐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하더라고요. 어떻게 만났는지, 또 언어는 어떻게 하는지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, 교육을 받아야 되는 국가들이 동남아 국가들, 뭐 우즈베키스탄을 포함해서 몇 나라가 있는 것 같아요. 꼭 교육을 받아야 된답니다. 요즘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교육을 좀 받는 게 지금 안 돼가지고 뭐 그냥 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, 그건 뭐 러시아 같은 경우는 그거는 아닌 경우고요. 저희는 제가 러시아 말 전혀 못하고요. 그리고 마리아는 한국말 조금 하고요. 아주 조금. 그래서 둘이서 영어하고 한국어 반반씩. 그리고 제가 한국어로 하면 어느 정도 대충 짐작으로 알아듣습니다. 눈치로 보고 알아듣고요. 그래서 그냥 대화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영사관에서도 뭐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할 거라고 어, 저희 담당해 주신 행정사님들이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는 뭐 대충 말씀드렸습니다만, 마지막으로는 어 제일 중요한 게 혼인의 진정성이기 때문에 어 그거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둘이서 결혼을 해서 합방을 했을 때 어, 부부관계를 맺어서 아이가 있는 경우 아무리 불법 체류자 하더라도 음, 인류애를 발휘하더라고요. 어, 불가피한 사항이라고. 그래서 출산 계획이 있다든지 이런 계획이 있으면은, 어, 비자를 간혹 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출산 계획이나 아기를, 예, 또 아기가 있다거나 이러는 경우에는, 어, 꼭 비자 신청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제가 빠-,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요. 위장 결혼에 의심이 드는 것 같으면은, 어, 관리하시는 분이 집으로 오신답니다. <laughs> 확인하러요. 이 점 좀 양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어, 뭐 이 정도까지는 하고요. 이따 포스팅 해가지고 서류 준비 어떤 게 어떤 게 필요한지 제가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요, 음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네, 지금은 저 아침에 시간이 좀 남아서 오래간만에, 어, 영화관에 가서 조조 영화를 볼 예정입니다. 뭐 황정민 씨 나오는 영화던가요? 뭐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그걸 보러 가는 예정인데 지금 여기가 지금 위치가 대방 지하차도 앞입니다. 출근 시간이라서 굉장히 차가 많이 막힙니다. 아홉 시 십 분, 지금 아홉 시인데요. 아홉 시 십 분부터 영화 시작인데, 음, 뭐 선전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조금 뭐 시간 잘 맞춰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아이에프씨 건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음, 아까 전에, 음, 그 결혼 신고하는 요령이라든지 또 어떤 게 어떤 게 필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그냥 구두상으로 잠깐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, 음, 빠진 게 있어서 좀 말씀을 잠깐 드리려고 해요. 절대 그 연애 결혼이 아니고, 만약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연애 결혼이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없겠지만은, 만약에 혹시라도 결혼하시게 돼서 아내가 불편을 많이 겪고 외로움을 많이 탄다 그러면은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좀 그냥 일을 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. 뭐 같은 사람하고 만나가지고 자기가 옛날에 뭐 한국에 근로자로 있던 자기 애인을 만나던 누구를 만나던 그건 처음에 결혼할 때는 잘 모르잖아요. 예.
그런 거 빼놓고는 어, 우울증 안 빠지게 어, 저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일을 시키시는 게, 직장을 갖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항상 뭐 일이 없을 땐 같이 또 따라다니는, 같이 다니는 어떤 그런 미덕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어우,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힙니다. 영화 시간에 제대로 가야 되는데요. 음, 이제 영화관에 거의 다 왔는데요. 어, 아이에프씨에 영화관이 있습니다. 여의도 저희 집 근처이고요. 어, 뭐 코로나 이후 영화관을 한 번도 가보지를 않았는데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아, 그래도 지금 그래도 조조 아침 일찍 제일 첫 번째 상영하는 영화를 어, 어떤 모습인지 좀 궁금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아침 일찍이라 어, 회사원분들, 증권가에 계신 분들 지금 출퇴근하시는 모습 같아요. 음, 음, 지금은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항상 오는 거지만은 뭐 굉장히 쾌적해요. 잘 만들었어요. 저는 뭐 여기서 항상 식사를 합니다. 요즘 뭐 좀 마리아 때문에 잘은 못하지만 그 이전에는 아이에프씨 건물이 생길 때부터 여기서 밥을 식사를 좀 하고 저녁도 여기서 먹고 혼자 그랬던 기억이 지금도 눈앞에 선합니다. 항상 혼자 먹을 때 나는 왜 맨날 혼자인가 하고 그냥 자괴감도 빠지고 그랬었는데요. 지금은 뭐 만나면 같이 먹고 그러니까. 친구들이 어저께 친구가 봤는데 저보고 살이 쪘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, 찐 것 같아요. 잘 먹으니까. <laughs> 여기 지하 오 층에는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어 가지고 사실 주차할 곳은 없어요. 그래서 지하 육 층으로 내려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음, 역시나 지하 육 층 이 시간에는 차들이 없습니다. 주차하기 굉장히 좀 편리하고요. 항상 하는 운전이지만 어우, 저는 후진할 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. 어렵고 항상. 어, 왠지 잘한 것 같네요. 아이고. 네, 도착을 해서 아, 엘리베이터로 지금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이에프씨 건물 영화관은요, 엘 원, 그러니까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. 아, 지하 삼 층에 있네요. 삼 층 누르고요.
지하 사 층 쇼핑몰입니다.
사람은 진짜 없네요. 아침이라. 회사원들 출근들 하고 있네요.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극장 입구인데 발열 체크할 겁니다. 사람 정말 없습니다. 예전에 진짜 많았는데. 자, 그럼 영화 한 편 보고 좀 이따 다시 돌아올게요.